아이폰 USB iXpand Flip DDC three 젠더 케이블 가성비 끝판왕 리뷰입니다. 아이폰과 완벽 호환되는 유에스비를 만나보세요. 다양한 활용법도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아이폰 사진과 영상을 더욱 간편하게 샌디스크 iXpand Flip USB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소중한 추억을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팔 핀 OTG 삼 점 영과 보관 케이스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아이폰의 USB 연결을 간편하게 맥도도 젠더로 삼십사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만 삼천 원에 만나보는 USB-A 삼 점 영 to 라이트닝 팔 핀 OTG 젠더는 아이폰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딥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췄습니다. 삼 위입니다. 튼튼한 베이스어스 케이블로 아이폰을 빠르게 충전하세요. 내구성 최고, 이 미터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이 위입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넉넉한 용량의 샌디스크 USB 메모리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아이폰과도 호환되는 C타입 OTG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아이폰 USB OTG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에 사 인 일 기능으로 편리함까지. 사진, 영상, 문서 모두 안전하게 저장하세요. 넉넉한 용량.